우리가 수생목을 할게요, 이제. 아까 요 설명 잠깐 <laughs> 했죠?
네.
우리 처음에 수가 있고 화가 있어요. 막 이런 얘기 했잖아. 수가 있고 화가 있어서 목이 생겼어요. 금이 생겼어요. 이런 얘기 했지. 그러니까 이 수가 근본이야. 우주고, 우주. 어, 맞아요. 자궁이잖아. 이게 생명의 시작이고 모든 것들의 시작은 물에서 시작됐고, 그쵸? 우리 인류도 봤을 때 물에서 시작해서 무트로 나왔다가 다시 물로 돌아간 애들이 있고, 물에서 그냥 사는 애들이 있고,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물은 그런, 수는 일단 그런 우주고 근본이라는 기본적인 거에서 시작하면 되고, 임수가 있는데 화를 만나서 목이 생기면서 계수가 같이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임수하고 계수는 같은 수인데 다른 수야. 그쵸? 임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임수가 해수잖아요. 되게 포괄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진짜 우주 삼라만사야. 이것들을 다 알아야 되고 다 응축해야 되고, 그러니까 얘가 편협해 돼 있지 않겠지. 얘가 모든 걸 다, 그러니까 얘는 객관적인, 그래서 아까 객관적이다. 이성적이다. 그래서 조금 차갑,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계수는 이렇게 갑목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계수는 그래서 임수에서 나온 거거든. 얘는 임수가 아니잖아. 임수에서 나온 애잖아. 그러니까 임수의 기본적인 생각이 있고 여기에서 나온 내 생각이야. 내 마음이고 내 감수성 같은 거야, 계수는. 이게 조금 더 그러면 개인주의적일 수 있겠지. 계수 자체는 양권이라서 양에서 행동할 거지만 계수의 그 이 행태는 약간 조금 더 감정적인 애잖아. 얘가 오히려 조금 더 이성적인 애로 보이는 거고. 그러면 갑목 입장에서 엄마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야. 임수의 엄마는 십성으로 편인이기도 하지만 그냥 임수는 자연이고 우주거든. 그러니까 임수 입장에서 갑목, 임수 입장에서 갑목은 쑥 생긴 거야, 그냥. 용을 쓴 게 아니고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음. 이해가 돼?
네.
어. 그래서 갑목 입장에서 임수를 봤을 때에도 그냥 만약에 이게 엄마잖아? 그러면 그냥, 그냥 얘처럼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막 어디에 맞춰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쑥 주는 거야. 그냥 이, 네가 알아먹던 말던 이런 것들이 세상에 탁 이렇게.
그런 관계성이 좀 있어. 거기다가 목은 아까 우리 임목도 얘기했잖아요. 목은 애기잖아. 새로 생겨나는 애죠. 새로 막 생겨나는 애. 그럼 목이 수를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 목이 수를 이렇게 땡겨오겠지. 그게 수생목이잖아? 수생목은 얘가 지금 막 이렇게 일어나려고 하는 애가 수생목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교육이야. 배워야 돼. 수생목은 교육이야. 근데 어떤 교육이야?
자라나려면.
애기들이 배우는 교육이야. 완전히 초급. 사주에 수생목이 되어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만약에 교육자라면 누구를 가르치겠어? 애기들을 가르치겠지. 그런 식으로 가서 붙여서 보면 돼. 어. 거기다가 목은 월지 같은 데 있으면 뭐라 그랬어? 사람이 되게 선하다 그랬잖아. 착하다고. 막 태어난 애기들이니까. 임목 같은 것들이 있으면 특히나 그런 것들이랑 관련이 있고, 수생목은 그냥 이렇게 땡겨오는 건데, 이제 이 임수의 수생목과 계수의 수생목은 조금 결이 달라. 그래서 임수 같은 경우가 만약에 이제 갑목인데, 이것도 아까 우리 천을귀인 봤던 거랑 비슷하게 보면 되는데, 천간으로 이렇게 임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리고 지지로 해수가 있죠. 요거는 또 편인이고 이것도 편인인데, 우리가 크게 우주로 봤어. 저절로 이게 생긴 거고 갑목이 생긴 거고, 편인은 갑목이 알아야 될 것들, 상식적인 것들을 알려주는 임수겠죠. 그쵸? 그런데 이 해수 편인은 조금 다르겠지. 해수 편인은 얘 편인이랑 해수 지지에 있는 애는, 지지 편인은 십이운성으로 장생이죠. 지살이고, 그쵸? 장생 편인은 뭐라고 했어? 정인보다 더 받아. 장생 편인은 정인보다 더 받는 애라고 했지? 예. 여기에서 편인은, 이 편인은, 천간의 편인은 냉정한 편인이야. 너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객관적인 걸 계속 얘기해 주는 거야. 여기가 객관적이지 않다는 건 아니야. 여기도 해수고 임수기 때문에 객관적인 거를 갖고 있는데 장생인 거야. 그러니까 장생을 갖고 있으면은, 갑목이 장생이 있으면 엄마 사랑이 무조건, 장생들이 있으면 엄마 사랑이 엄청난 거잖아요. 거기다가 인성으로 있는 거니까. 어, 그래서 여기는 좀 냉정하지만 얘는 갑목과 해수임에도 불구하고 냉정하긴 냉정한데 그래도 조금 뉘앙스가 다른 거야. 어, 장생이라서. 어, 아까 을목 얘기하셨잖아요. 을목은 해수가 정인이에요.
그쵸? 그래, 얘하고 또 달라요. 이, 저, 이 정인보다 이 편인이 훨씬 나은 거예요. 이 해수에서 해묘미 운동을 해서 갑목을 장생시킬 거거든. 그러면 을목의 정인 엄마는 갑목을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겠죠? 그, 그래서 을목은 해수의 사지야. 그래서 을목은 해수의 사지야. 음. 거기다가 요게 살로 따지면 얘는 인오술 운동을 하고 해묘미 운동을 하니까 겁살이잖아요. 얘는 지살인 거고 뭔가 시작하게 해주는 거고. 그래서 똑같은 정인이어도 똑같은 해수여도 갑목하고 을목하고 다르죠. 을목은 천간으로도 임수가 좋겠어요? 계수가 좋겠어요? 이거는 편인인데. 그쵸? 달라. 을목과 계수는 둘이 양권이잖아. 물론 얘도 계수하고 같이 갑니다. 그래서 갑목하고 계수하고 만나면 무슨 일을 할까요? 갑목하고 계수는 어디에 필요한 걸까? 갑목하고 임수는 차갑고 냉정하고 포괄적인 어떤 객관적인 어떤 이런 상황이라면, 그쵸? 애기들한테 가리키더라도 유치원생들한테 가리키더라도 자, 빨간불엔 건너면 안 돼. 파란불에 건너는 거야. 이런 거 가르쳐주는 게 임수하고 갑목이겠지. 계수하고 갑목이 가르쳐주면 친구들 사이에서는 예쁘게 말해야 돼. 이런 거 가르쳐주겠죠. 다르겠지. 이게 다르다는 뜻이고요. 거기에서 계수하고 갑목은 어떤 일을 하냐면 을목을 키우는 일이야. 그치? 을목이 자라려면 계수도 있어야 되고 갑목은 기운이잖아. 그쵸? 생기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갑목하고 계수는 을목을 키우겠지. 아, 그러면 갑목하고 임수의 성품이라던가 이 마음자리라던가 스타일이랑 갑목하고 계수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갑목은 임목이야, 지지로. 임목은 이월이죠. 이월 달에 습해? 좋아하죠. 조해. 얘는 어때? 해수. 하나죠. 조하고 하나네야. 근데 계수 어때? 습해. 성격이 다르겠죠. 얘는 그래도 좋아하는데 습하니까 그래도 그나마 난데 을목하고 계수하고 만났어. 습한 애들끼리 만났어. 어때? 음, 그쵸? 아주 진상일 땐 진상이겠죠. <laughs> 을목하고 계수하고 만났어. 습해. 피부가 어떻겠어? 촉촉하겠지? 우리 희정씨 어때?
갑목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갑목은 생기니까. 여자 사주에 갑목이 있으면 좋아요. 인목이랑. 그래야지 좀 생기가 있는 거고, 을목은 을목대로의 무엇이 있고. 그래서 요렇게 다르다. 이게 지금 이 편인일 때 이런 거고, 얘의 정의는 뭐야? 계수고, 지지로 내려오면 자수죠. 그럼 이거 연살이죠? 목욕지고. 갑목한테 인성은 어때요? 괜찮죠? 그래도 지지로. 천간으로는 좀 편인이 임수, 임수는 그래도 우주 같은 거라 그릇이 그래도 커지는 거고, 지지로 봤을 때는 얘한테 나쁠 게 없잖아. 근데 갑목의 해수나 자수, 특히 자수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같이 날아다니는 성향이긴 한데 얘는 그래도 이렇게 주는 애잖아. 얘는 아니지만 공부를 많이 해야 돼. 특히 갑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목욕지고 연살이고 공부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이게 나무가 있고 자수가 여기 쥐 같은 거라고 했잖아. 그렇죠? 이게 나무 밑에서 공부하는 서세원 같은 거거든. 그래서 갑자일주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특히나 갑자일주는 목욕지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린아이로 살면 안 되겠지. 아까 장생 얘기 우리 잠깐 했지만, 아까 뭐라고 했죠? 우리 장생이? 미안한 걸 모르고 염치가 없고. 얘는 있을까, 염치가? <laughs>
변덕이 있어요.
얘도 염치가 없겠지?
굉장히 이기적.
그렇죠. 엄청나지. 정인이잖아요.
제 친구가 있어요.
정인은 갑자일주. 정인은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정인으로. 어. 그쵸. 내 위주. 거기 근데 걔가 연살이고 목욕이야. 그럼 얘가 상대방을 얼마나 많이 배려할까? 그치. 어렵겠지. 그래서 얘네들은 공부를 많이 해야 돼. 특히 수생목은. 특히 수생목은 아까 공부라고도 얘기했지만 목 자체가 지금 막 생기는 앤데, 그쵸? 걔가 수생목 받지 않은 애가 목생활을 한다고 생각해봐. 기본이 안 된 거잖아. 기본기가 안 된 거잖아. 수생목이 되어야 된다. 수생목이 되어 있는 사람과 수생목이 안 되어 있는 사람은 조금 다를 수도 있겠죠. 다르겠지. 수생목은 공부해야 돼. 많이 해야 돼. 얘네들은. 을목도 마찬가지지만 갑목도 그렇다. 아까 얘기했죠? 그 여기 미토 있던 갑자일주에 기미년인가 봐. 여기가. 그래서 여기도 막 미토고 여기가 막 신금이었어요. 아유, 신금인가? 진, 진이다, 진.
음, 재성 엄청 많죠. 여기 원진 기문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여기도 자수인가? 여기가 자수인가 봐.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아. 병자. 어, 그러니까 어, 여기 부모 형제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가 자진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가 지금 자진으로도 이게 이거 인성이잖아요. 자진합했잖아. 그래가지고 여기 부모한테 저기 방배동에 있는 무슨 뭐 아파트인가 뭔가를 뭐 오십억인가에 받았고 뭐 이러더라고요. 받을 복은 있겠죠. 자수로 쫙 자진합으로 싹 데리고 오니까. 그쵸? 여기 지금 병화가 떴잖아요. 병화가 떠줘야 자진을 해서 이게 수생목을 하잖아요. 그쵸? 화가 없으면 안 되잖아. 화가 없으면 그냥 이렇게 얼, 그냥 있는 건데 화가 떠야 목이 이렇게 수를 쫙 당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모의 역할들이 중요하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것들이 있을 때에는 연월이든 지지에 이렇게 해자가 있고 이렇게 갑을목이 있을 때에는 화가 있는지를 봐야 돼. 근데 이제 이, 여기는 병화가 월간에 떴죠. 그럼 부모 역할이 어때? 괜찮았겠지. 그러니까 유학도 보내주고 했겠죠? 여기 미토 있으니까 기미. 이거 기, 미토가 천을귀인인데 여기에서 기토까지 떴어. 갑기합도 하고 이 사람 상태가 눈 엄청 이게 간여지동으로 천을귀인 여자를 찾는 거야. 간여지동으로 천을귀인 여자. 어마어마한 여자를 찾겠지. 근데 원진 기문이죠. 뭔가 풀어줘야 되는 상황들이 필요하겠죠, 이분한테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으면 부모, 형제 관계도 되게 좋다. 갑자일주라서 여기 연살이라 말도 못해.
많아요?
장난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여기 여자친구가 왔다가 이제 얘, 이 사람까지 오게 된 사람인데 이 여자친구를 통해서 이 사람의 상황을 내가 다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따로 딴 여자랑 결혼하고. 어, 그래서 여자가 여자가 오늘 밤 너를 사랑해 그리고 내일은 너를 사랑해 이런데 사랑이 많죠. 계수는 아까 사랑이라고 했죠. 사랑이 너무 많잖아. 신자진 합을 했으니 얼마나 많겠어요, 사랑이. 그쵸? 여자도 이렇게 많고. 그렇, 그렇다. 자수는 이 사람도 음악을 하긴 했지만 이렇게 장생이나 연살이나 이렇게 특히나 자수 같은 거 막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실질적으로 밖에 나가서 뭐랄까 뭐 다른 일들도 잘하겠지만 원래는 좀 예술적인 일이라던가 그런 일에 조금 더 강해. 밖에 나가서 실질적으로 뭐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분은 그렇게 쓰신 거지, 이거를.